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재활 크리에이터 피카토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에 올린 라운드숄더, 일자목, 거북목 교정 운동을 실제로 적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그래서 오늘의 대상자는 바로 짠! 람보쌤입니다. 네, 람보쌤 하면 대한민국 일자목 거북목계에 손꼽히는 1인자로 명성이 자자한데요. 소감 한마디? 아, 네, 소감 아주 잘 들었고요. 현재 람보쌤의 직업은 물리치료사고 담당 업무는 열전기 물리치료, 충격파 치료 위주입니다. 특히 충격파 치료 특성상 계속 쭈그리고 일을 해야 돼서 일자목, 거북목, 라운드 숄더가 더욱더 가속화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한번 충격파 치는 자세 한번 취해보실까요? 와우, 심각하죠? 이 거북목 일자목은 베개에서도 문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본인의 목 길이에 맞지 않는 베개를 베면 턱이 앞으로 들리면서 거북목 일자목이 가속화되거든요. 네. 좀 훨씬 낫죠? 거북목 일자목이 심하신 분들은 더 이상 진행이 되지 않도록 이런 기능성 베개를 사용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편하신가요? 하지만 이런 기능성 베개도 꼭 운동과 함께 해줘야 더욱더 빛이 납니다. 자, 람보쌤 체형 간단하게 한번 분석해볼까요? 몸이 뭔가 이렇게 좀 앞으로 내밀고 있는 느낌이죠? 그 이유가 뭐냐면 발 11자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일단 첫 번째로 발이 너무 벌어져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배가 나오지 않게 서 있을 수 있어야 한다는 점, 세 번째로 굽어있는 날개뼈를 뒤로 뒤집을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앞으로 말려있는 팔뼈를 이렇게 뒤로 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것만 해도 목이 살짝 뒤로 돌아온 느낌인데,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목을 이렇게 뒤로 끄집을 수 있도록 이 근육들을 강화시켜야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교정운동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자, 소변 대변 먼저 참는 느낌 주시고 옆구리 빵빵해지게 호흡. 나이스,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가슴에 있는 호흡 살짝 뱉겠습니다. 다리를 천천히 하나씩 들어주시고 이 정도? 자, 여기도 이 정도. 자, 이렇게 애매하게 80도 정도 되면 배 앞쪽에 살짝 힘이 들어오시거든요. 그대로 꼬리뼈를 살짝 말아주기. 나이스. 그대로 유지. 손 쭉 앞으로 뻗으셔서 손끝으로 날개뼈를 앞으로 끌어온다는 느낌. 그 상태 유지. 자, 턱을 이렇게 말아주는 거예요. 자, 고개 한번 들어보실까요? 그 상태 배꼽 보기. 좋아요. 10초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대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가져오시고 이런 느낌 스톱. 자, 그대로 손으로 발가락 잡아보실까요? 다리도 가져오고, 그렇죠. 나이스. 그대로 유지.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힘 빼시고 휴식. 자, 이 운동 하실 때 허리 아프신 분들 소변 대변 참는 느낌 잘 신경 써주세요. 자, 할 때 복부와 목 앞쪽 근육이 땡기셨다면 very good.
심호흡 최대한 크게 들어마시고 후, 최대한 다 뱉어버리세요. 자, 소변 대변 참는 느낌, 꼬리뼈 살짝 말아주기. 아랫배 쪽에 잔잔하게 힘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했던 복근 힘주는 방식이랑 좀 달라요. 자, 그 상태에서 주먹 쥐고 앞으로 최대한 나란히 해볼까요? 그 상태 유지. 날개뼈를 최대한 밀어주기. 그대로 유지. 자, 그 상태에서 저를 밀어보세요. 버티기. 그대로 저를 밀면서 만세 해보실까요? 밀면서 만세, 밀면서 만세. 저를 계속 밀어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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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밀면서 만세, 더, 더. 쭉 끝까지 바짝 만세. 다시 그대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짝 밀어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기. 돌아올 때 떨어지지 않게. 좋아요. 자, 그대로 10개만 해볼까요? 둘. 쭉 끝까지 바짝 만세. 돌아오시고, 돌아올 때는 주먹으로 당겨준다는 느낌. 셋. 끝까지 만세. 주먹으로 당겨주기. 넷. 들어가고. 다섯. 이때 갈비뼈 뜨지 않게. 좋아요. 일곱. 자, 이 운동은 특히 또 뭐 해줬냐면 어깨가 이렇게 떨어진 분들 있죠? 떨어진 분들을 어깨가 살짝 제 위치에 찾아갈 수 있게 도와주도록 하는 운동이고, 또 익상견갑, 날개뼈가 뒤로 떠 있는 분들이 날개뼈가 뜨지 않도록 단단하게 잡아주는 운동이에요. 아주 좋은 운동이니까 만세 운동 10개씩 3세트. 자, 그 다음은 여러분들, 우리 아까 전에 누워서 만세 했잖아요. 이번에는 일어나서 만세를 하실 거예요. Y raise라는 운동인데 Y자 모양으로 팔을 들어주는 운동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대충 들어서 막 하면 안 되고요. 필수 조건이 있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배가 튀어나오지 않게 배를 살짝 집어 넣으셔야 되고요. 주먹 쥐고 팔 앞으로 쭉 뻗어볼까요? 최대한 날개뼈를 밀어준 상태. 그대로 날개뼈를 전상방으로 밀어주세요. 쭉 밀면서 만세. 전상방 밀면서 만세. 아까 누워서 했던 만세 자세랑 똑같죠? 자, 그 상태에서 손바닥은 앞을 바라보고 손가락 쫙 펴보실까요? 손끝에 힘을 쫙 준 다음에 마치 내가 뭔가 움켜잡고 있다 상상하셔야 되세요. 손 뒤로 바운스 30개 시작! 하나, 둘, 좋아요, 셋. 이렇게 했을 때 여기 힘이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뒤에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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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쭉 끝까지 뻗으셔야 돼요. 자, 그대로 손가락을 쫙 펴신 다음에 이렇게 뒤로 바운스 30개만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때 힘이 들어야 되는 부위가 여기 날개뼈 아래쪽 여기 사이에 두 군데에 힘이 들어오셔야 되세요. 날개뼈가 도중에 아래로 떨어지면 어깨가 아플 수 있거든요. 네, 날개뼈 최대한 더 밀어주세요. 전상방으로 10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자, 어디가 힘드셨나요? 아주 잘했습니다. 와, 여러분들 지금 이 운동 Y-raise 운동 한 세트 했는데 람보쌤 날개뼈 뒤로 뒤집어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아까 전에는 이렇게 굽어있던 어깨가 이렇게 뒤로 펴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이게 뭐라고요? 날개뼈 뒤집기 Y-raise 운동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운동은 이 파닥파닥 운동인데 절대 이 운동 대충 하는 운동 아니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주먹 쥐고 최대한 앞으로 팔을 뻗어보실까요? 자, 그 상태에서 날개뼈 최대한 밀어주고 주먹으로 팔을 지그시 당겨보세요. 주먹으로 당기기, 스톱. 이 정도쯤 왔을 때 여기 뒤에 힘이 들어오시거든요. 네, 그대로 팔꿈치 구부리기. 나이스. 그 정도. 자, 팔꿈치는 90도가 아니라 80도만 구부릴 거예요. 살짝만 더 넣어줄까요? 그렇죠? 자, 그대로 주먹을 바깥으로 돌리기. 나이스. 딱 요 정도는 끝이에요. 45도. 절대 더 이상 갈 필요 없어. 45도. 다시 돌아오고, 둘, 돌리기. 나이스. 돌아오고, 셋. 자, 아주 쉬우니까 30개 할 거예요. 넷, 다섯. 자, 여러분들은 여기서 뭘 아셔야 되냐면 마치 내가 100kg 밴드를 잡고 당긴다는 느낌으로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당기셔야 됩니다. 이쪽 팔 바깥쪽에 회전근개 쪽에 느낌이 오셔야 되는데 끝에 가서 자극점을 찾으려 하지 마시고 최대한 개수를 많이 해서 이 부분이 뻐근한 걸 느끼셔야 됩니다. 제대로 하신 분들은 10개부터 바로 뻐근해지거든요. 자, 이만큼 돌아갔으면 뭔가 잘못된 거예요. 지금 날개뼈가 뒤로 접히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자, 이렇게 날개뼈가 모아지면 팔이 한도 끝도 없이 가게 되면서 여기나 앞쪽에 통증이 생기니까 바로 통증 생기죠. 이건 솔직히 내가 봤을 때 <laughs> 연기가 너무 티났어. 자, 주먹 좀 다시 앞으로 뻗으시고 80도 정도 만들어 볼까요? 날개뼈 보이지 않게. 자, 주먹 당겨서 80도만 구부리기. 나이스. 그대로 벌리기만 하세요. 회전. 나이스. 딱 요 느낌입니다. 자, 여기 느낌 제대로 오시죠? 네, 좋아요. 몇 개? 30개씩 3세트. 자, 이 운동의 하는 목적은 여러분들 팔뼈가 앞으로 빠져있는 팔뼈를 다시 이렇게 되돌려놓게 하기 위한 팔뼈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일자목 거북목 교정 운동을 할 건데요. 일자목 거북목 교정의 강화 포인트는 앞쪽의 경장근, 뒤쪽의 다혈근. 피카토 오래 구독자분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시죠? 예전에 올린 일자목 거북목 운동을 너무 힘들어하셔서 좀 더 쉬운 버전으로 바꿔봤습니다. 뒷목 근육 강화하기. 자, 일단 한 손으로 뒤통수를 지그시 밀어주시는데, 자, 손도 머리를 밀어야 되고 머리도 손을 뒤로 미셔야 되고, 자, 그 상태에서 반대손으로 본인의 흉쇄 유두근을 만져볼까요? 흉쇄 유두근 말랑말랑해지나 체크해보기. 말랑말랑해져 있다면 그대로 1분 버티기 3세트. 자, 그런데 이렇게 버티다가 갑자기 여기가 딱딱해지기 시작하면 바로 휴식.
아직 다혈근이 지구력이 좀 많이 떨어진다는 뜻이거든요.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 보세요. 자, 다 하셨으면 이 상태에서 목을 뒤로 한번 젖혀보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 5, 6, 7 순서로 제끼셔야 됩니다. 거꾸로 돌아오기 7, 6, 5, 4, 3, 2, 1. 다시 뒤로 젖혀볼까요? 1, 2, 3, 4, 5, 6, 7, 6, 5, 4, 3, 2, 1. 아주 잘하셨어요. 자, 그런데 이 순서가 아래서부터 제껴지거나 돌아올 때 위에서 당기거나 순서가 어긋나면 목 아플 수 있으니까 순서 꼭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둘, 셋, 4, 5, 6, 7. 돌아올 때 7, 6, 5, 4, 3, 2, 1. 다시 뒤로 제치기 1, 2, 3, 4, 5, 6, 7. 돌아오기 6, 5, 4, 3, 2, 1. 처음에는 엄청 근육이 벌크가 됐었는데 점점점 벌크가 줄어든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 앞목 근육 강하게 할 건데 앉아서 하는 운동은 너무 난이도가 어려워서 제가 누워서 하는 방식으로 방법을 바꿔봤습니다. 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을 구부리실 건데 그냥 내가 목 힘으로 들어서 목을 구부리는 게 아니라 손으로 머리를 들어야 됩니다. 힘 완전히 다 뺀 상태에서 손으로 머리를 1, 2, 3, 4, 5, 6, 7번 순서대로 1, 2, 3, 4, 5, 6, 7 가져다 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 그대로 버티기. 자, 람보쌤은 턱으로 목젖을 눌러주세요. 그대로 버티기. 자, 이렇게 하시면 목 앞쪽, 턱 아래 목젖 쪽에 힘 들어온 거 느껴지시나요? 자, 그대로 버티기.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7번부터 내려오겠습니다. 7, 6, 5, 4, 3, 2, 1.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방금 제가 들어드렸지만, 자, 혼자서 한번 해볼까요? 양손으로 머리를 깍지를 끼신 다음에, 자, 본인 스스로 머리를 들어주세요. 네. 이렇게 뭔가 주먹이 말리듯이 머리를 말아준 다음에 그 상태에서 천천히 손을 떼고 버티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돌아올 때는 7, 6, 5. 턱 당기세요. 5, 4, 3, 2, 1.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이 운동의 단점은 흉쇄유돌근이 같이 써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목 앞쪽이 뻐근하시면서 경장근 느낌이 오시면 흉쇄유돌근 같이 써줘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 느낌적인 차이는 여러분들이 턱을 들고 운동을 해보시면 확 느껴지는데요. 자, 이렇게 든 상태에서 버텨볼까요? 당장이라도 목이 막 끊어질 것 같죠? 옆에만 힘이 빡 들어오세요. 목 자주 삐끗하신 분들도 대부분 턱 들고 일어나다가 목을 삐끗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하시다가 도저히 난 옆에가 너무 땡기고 목이 아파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스스로 손으로 목을 서포트 하시면 됩니다. 네.
목을 지지해주고 본인이 할 수 있을 만큼만 손을 살짝 떼는 거죠. 턱이 들리지 않게 그냥 본인 스스로 난이도 조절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최대한 흉쇄유돌근 사용하지 않고 앞목 쪽에만 당기도록. 내려올 때는 순서대로 7, 6, 5, 4, 3, 2, 1. 자, 이런 반복도 있으니 한번 꼭 잘 따라해보세요. 10초씩 10세트. 목 디스크 있는 분들도 하셔도 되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목뼈를 순서대로 잡으면 보통 웬만해서는 목 디스크가 막 심하게 증상이 오진 않거든요. 대부분의 여러분들의 5, 6번 쪽에 디스크가 압박이 가는 자세 자체가 이 자세예요. 턱이 들리면서 숙이시면 5, 6번 쪽에 디스크의 압력이 확 오거든요. 하지만 차례대로 숙이면 너무 디스크가 심하지만 않다면 괜찮습니다. 자, 다 따라해 보셨나요? 어때요? 제가 실제로 회원님들 대상으로 자주 알려드리는 효과 있는 운동들이니까 앞으로 꼭 꾸준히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람보쌤 앞으로 숙제입니다. 자기 전에 이 운동들 꼭 한 세트씩 다 하시고 본인 목에 맞는 베개 베고 자기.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바이.